Vlad and Niki.
어? 이봐, 크리스. 그건 내 장난감이라고. 네 장난감 갖고 놀아. 가가가. 이봐, 크리스. 여긴 내 방이야. 크리스, 그건 내 장난감이야. 네 걸 갖고 놀아. 엄마, 크리스티앙은 장난감이 필요해요.
왜?
왜냐면 제 장난감을 갖고 노니까요.
그래, 쇼핑하러 가자.
네.
그래, 가자.
가요.
크리스, 봐. 오, 티스터즈야.
엄마. 엄마.
네 거야.
멋져. 가자.
부릉 부릉 부릉.
Okay.
와!
난 왕이다. 놔줘.
No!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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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Oh yeah.
아, 크리스티앙이 장난감을 갖게 돼서 행복해.
네.
아우, 내 사랑. 블라드, 내 새 차야.
으.
넌 항상 무엇이든 싫어해.
어. 엄마, 멋져요. 이거 봐요. 와우! 와우, 난 스파이더맨이다.
Okay.
Oh yeah. 오, 난 헐크야. 난 캡틴 아메리카야. 어? 난 세계를 구할 거야. 임무 완료했어. 오,
오, 안녕, 슈퍼 영웅.
내가 엄마 차 업그레이드 했어요.
어? 내 차에 무슨 일을 한 거니?
멋져 보이죠?
이게 뭐야? 이건 뭐라고? 난 스파이더맨이네. 저건 뭐지?
좋아 보여요.
오!
No! 더 빨리!
블랙!
<laughs>
어? 아하! 이리 와! 여자애들을 위한 스티커는 없니?
아, 확인해 볼게요.
오, 고마워, 블라드. 오, 좋아. 좋아 보이네.
덜덜덜덜덜. 어?
뭐야? 이봐! 이건 내 차야! 내 차에 무슨 일을 하는 거야?
와우, 이거야. 와우, 난 배트맨이다. 이리 오세요, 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Okay.
즐길 준비가 되었니?
어우, 네. 아, 엄마, 엄마. 읍스.
얘들아, 점심시간이야. 내 주방이라고. 너희 방에서 놀렴. 어서.
어? 아하! 어서, 블라드. 즐길 시간이야. 끝. 멋져? 어서, niki. 유후! 이봐, 블라드. 삐삐. <laughs> 내 차례야. 멋져? 유후! 부릉, 부릉, 부릉. <laughs>
Okay.
오, 좋은 생각이 있어. 대단해. 딩딩딩. 어서, 유후. 가자.
이봐, niki!
Oh, yeah.
내 집에 기차는 더 이상 안 돼. 기차는 서 있을 거야.
Oh, no! 어.
응?
이야!
어서, niki.
Oh yeah.
가자. Let's go. 멋져. 유후. Come on. 힘내.
뭐야? 내 집에 더 이상 기차는 안 돼.
엄마, 우리는 그냥 놀고 싶어요.
그래요.
더 좋은 생각이 있어. 가자.
유후. 멋져.
기차 마음에 드니?
네. 네.
어, 내 귀염이들. 크리스, 얘야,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 네 폰 좀 줘봐. 좋은 생각이 있어. 안녕, 블라드.
여보세요?
안녕, niki. 크리스랑 놀자.
네, 엄마.
그래. 안녕, 어서 와서.
안녕. 안녕, 엄마.
편안히 있어.
나나나. 안녕, 크리스.
아, 뭐?
niki 도와줘. 문이 닫혔어.
찾아라 빛나는 장난감.
찾아라, 빛나는 장난감. 장난감을 찾아보자.
그래, 가자.
없네. 불을 꺼보자. 하나 찾았어. 예. 아. 하나 더 찾았어. 두 개를 더 찾았어. 유후. 찾았다. 문이 열렸어.
무슨 일이야, niki? niki, 봐! 게임을 플레이하고 우승하라! 좋아! 예! 이겼다!
가자!
와우! 15개의 차를 찾아라!
하자! 우와!
슬라임에 붙었어! 오, 차야! 와우! 모두 찾았어!
나도!
오, 차야! 예. 마지막 차야! 해냈어! 예! 와우! 세 개의 장난감을 찾아라! 장난감을 찾자! 나 하나 찾았어! 오! 주토에그야!
주토에그를 찾았다! 예!
찾았어!
하나, 둘,
셋!
도전 완료! Come on!
우!
야비야 비비야!
예!
얘들아, 놀고 싶니? vlad! niki!
아니요, 놀고 싶지 않아요.